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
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광역시 달성군 유가읍 하나리움퀸즈파크 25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대구 달성군 유가읍 봉리 601번지 하나리움퀸즈파크 109동 10층입니다. 건설사는 주식회사 문장건설에서 건축하여 건축연도 2015년 4월, 총세대수 908세대, 층수 25층 중 10층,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감정가 1억 9,300만원에 2회 유찰되어 2025년 7월 8일 9,457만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51% 하락입니다. 본건은 비슬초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분은 아파트 단지 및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상황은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북측 및 동측으로 왕복 6차선, 서측으로 왕복 4차선 포장도로와 각각 접한 아파트입니다. 공시가격은 9,130만원이며 보유세는 약 78,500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2025년 5월 1억 5천만원에서 1억 6,300만원까지 4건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1억 4천만원부터 최고가 1억 7,500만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